단타 종목이요. 저 같은 경우는 단타는, 자 보세요. 단타를 치는 방법에도 종류가 좀 있어요. 첫 번째 뭐냐면 테마주. 테마주라는 거는요, 전날 장 보고 하는 거예요. 그냥 전날 그 뭐 어떤 그 이슈들, 이슈들 있죠. 장 마감부터 그 종가부터 종배부터 시작해서 뭐 그날 저녁, 뭐 그 다음날 새벽까지 쭉 보고 이슈들이 있을 거잖아요. 만약에 가령 예를 들어서 야 어떤 어떤 정치인이 뭘 한대 뭐 이런 이슈라든지, 아니면은 야 어떤 기업에서 야 이거 뭐 승인 났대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. 그거 보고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저, 저 이건 저의 제가 하는 건데, 저는 그냥 거래량 보고 들어가요. 거래량 플러스 거래대금. 그래서 그냥 터진 종목 있죠. 빵 터진 종목. 그거 찾아 들어가요. 그냥 핫한 거 있잖아요. 막 이렇게 되고 있는 거. 그래서 좀 불안정한 거. 제가 불안정한 거 좋아한다 하잖아요. 불안정한 게 먹을 게 많거든요. 그거 그냥 그것만 보고 들어가요. 기업 상관없어요. 그냥 기업 내용도 안 봐요. 그래서 그 기업 이름 뭐 내용 다 필요 없고 거래량 터져서 거래대금 막 난리 난 종목 있죠. 그, 그런 종목 들어가서 그냥 단타 치는 거죠. 일반적으로는 요걸 하시죠. 보통 테마주 하시죠. 아, 네네네. 아, 얼굴 안 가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해요. 알겠어요. 거래량 상위 종목 그 랭킹에서 보시면 되죠. 그 뭐냐 엠티에스 환경에서도 다 보실 수 있어요. 그 시장 정보 들어가셔서 클릭하셔서 거기 보시면은 거래량 당일 터진 종목들 다 나옵니다. 실시간 그 거래대금 상위 종목 쫙 떠요. 그래서 그거 보고 불안정한 게 좋은 거예요. 불안정한 게 항상. 단타도 마찬가지고, 단타도 마찬가지, 둘 다 마찬가지예요. 자, 보세요. 단타도 제가 말했잖아요. 차트가 불안정해야 좋다 했죠. 불안정해야 좋음. 그래야 먹을 자리가 많아요. 보세요. 뻔한 차트예요. 가령 예를 들어서 지지 저항이 뻔하게 움직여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어요. 이 차트 들어가셔서 저점 사서 고점이 딱딱 따박따박 그 교과서처럼 움직일 수 없잖아요. 어차피. 이런 게 좋다고요. 이런 게 차라리. 막 이런 거. 이런 거. 그래서 하단 잡고서 저점에서 들어가가지고 잡아놓고 V자 반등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털고 다시 잡고 막 이런 식으로 땡겨야 되거든요. 수급을. 그래서 단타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중장기도 똑같아요. 중장기도인데, 중장기도 매수 타점 잡을 때 어떻게 잡느냐, 요번 같은 장 남들이 다 야, 이거 뭐 있어. 야, 이거 망했어. 야, 망했다. 큰일 났다 할 때 있죠. 그때가 기회예요, 기회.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, 반대로. 근데 그거를 다만 이제 반대로 생각하실 때는 공부가 좀 되어 계셔야 되겠죠. 반대로 했다가 진짜 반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최소한 그 산업 업황이라든지 기업 내용은 알고 계셔야 되겠죠. 그리고 거시경제 상황도 좀 아셔야 되겠죠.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미국 디폴트 얘기해드렸잖아요. 이거 일반인들 그 뉴스만 가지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섭거든요. 뭐? 미국 정부가 채무 불이행을 맞을 수도 있다고? 당장 의회가 중단될 수도 있다고? 경제가 마비될 수도 있다고? 이천팔 년 그 이상이라고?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, 해석을. 그런 분들 물량을 사실은 받아가는 거죠. 쫄아서 던지는 물량을 사실은 받는 건데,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겠죠. 내용을 알아야죠. 그죠? 그리고 내 산업이 괜찮은지, 기업이 뭐 괜찮은지까지 보시면 되죠. 그래서 이렇게 깨질 때, 심하게 깨질 때 사시는 거예요. 중장기도 똑같아요. 그래서 남들이 불안해서 막 던질 때, 이럴 때, 이럴 때 사는 거죠. 아시겠죠?